인피니티 워 개봉 전에 필요한 엠씨유의 퍼즐 한 조각, 마블에서 본격적으로 마법이 시작되는 영화, 멀티버스의 화려한 시작을 알리는 닥터 스트레인지. 영화 닥터 스트레인지는 마블의 다른 독립영화들보다 훨씬 중요한 포지션을 맡아서 마블 입장에서는 정말 흥행하기를 바랄 겁니다. 그런데 이 영화, 그 중요성만큼 잘 만든 영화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닥터 스트레인지 스포일러 리뷰, 저 리뷰엉이가 시작합니다. 이 영화의 첫 번째 장점은 바로 화려한 영상미예요. 와, 이건 정말 환상 그 자체예요. 차에 무슨 마약 탔냐고 의심하는 대사가 있는데 <laughs> 참나, 솔직히 이건 제가 묻고 싶은 말이에요. 영화관 콜라에 무슨 마약을 탔거나 감독님이 무슨 약을 하고 만드신 게 분명해요. 스티븐 스트레인지가 처음 에인션트 원을 만났을 때 이 장면은 와, 일단 오색찬란한 빛의 색감도 그렇지만 속도감을 표현함에 있어서도 제가 그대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고요. 광활한 우주가 나오면 그 스케일에 압도됩니다. 레드카펫에서 스콧 감독님께 그동안 공포영화로 명성을 쌓아왔는데 이번 영화에 그 경험이 드러난 부분이 있는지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스콧 감독님은 마블이 원하는 것이 바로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영화 전반적으로 나타날 것이고 특히 이 장면에서 가장 잘 표현되었다고 대답해 주셨거든요. 근데 정말로 이 장면에선 스콧 감독님의 사이키델릭하고 기괴한 면이 그대로 묻어납니다.
Have a good trip, Mister Strange.
이 짧은 장면에 얼마나 많은 공을 들였을까 싶어요. 이천일 스페이스 오디세이라든가 컨택트에서도 본 듯한 장면도 있고요. 그 밖에 다양한 영화의 차원 이동, 웜홀 씬들도 많지만 닥터 스트레인지의 것이 훨씬 좋았어요. 그야말로 압도적이에요. 너무나도 환상적이고 온몸에 소름이 몇 번이고 돋을 정도의 비주얼이에요. 정말로 틸다의 대사도 안 들릴 정도고 자막 읽는 시간조차도 아까워요. 이 씬은 영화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제가 가장 좋아한 첫 번째 장면입니다. 닥터 스트레인지는 공간을 왜곡하는 장면들도 많아요. 기존의 삼 차원을 뒤틀어버리는데 기하학을 꽤 오래 연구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교하면서도 복잡한 이 차원과 삼 차원의 왜곡이 정말로 다양해요. 보다 보면 영화 인셉션이 생각나는 장면도 상당한데 인셉션은 꿈이라는 주제로 관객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딱 필요한 만큼만 시각화했거든요. 근데 닥터 스트레인지는 그렇지 않아요. 전투에 있어서 서로가 공간을 뒤틀어버리는 기술을 끊임없이 구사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왜곡돼요, 공간이. 특히 캐실리우스와의 싸움에서 이런 특성을 더 많이 보여주는데 뉴욕에서의 싸움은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장면이 탄생했어요.
이 영화는 장소에 따라서 다양한 색감을 정말 잘 사용하기도 한 영화입니다. 그 예로 카마르타지가 있는 네팔을 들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노란 색감을 사용해서 신비로운 느낌을 잘 보여줬어요. 그리고 노란색은 지식, 창의력하고도 많은 연관이 있는 색인데요. 장소와 너무 잘 어울리는 색감을 고른 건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습니다. 사과로 시간을 보여주는 것으로 시작해서 시간을 역행시키는 장면도 나오는데 와, 이것도 정말로 멋져요. 다양한 시간여행 관련된 영화에서 시간을 뒤로 되돌리는 장면들이 많이 등장했었는데 그것들하고는 다른 점이 하나 있죠. 시간은 역행하는데 인물들은 그 자리에 있는 데다가 물리적으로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등장인물들이 이런 특성을 싸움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거꾸로 돌아오는 물체들을 막 피하기도 하고 파괴됐던 건물 속에 인물을 가두기도 하죠. 시간과 공간을 동시에 활용한 이 장면은 너무나도 창의적이라서 꿈속을 헤매는 기분도 들어요. 그래서 이 장면은 영화 닥터 스트레인지에서 두 번째로 좋아하는 장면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액션하고 마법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공간, 시간과 관련된 마법을 제외하면 공격 마법이 남는데 뭐 이런 채찍도 있고 이런 칼도 나오고 그러는데 일단 공격 마법 자체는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유치하지도 않습니다. MCU 세계관하고 와, 잘 어울린다 이건 아니지만 안 어울리는 것도 아닌 뭐 그저 평타 정도는 쳤다 라는 느낌이에요. 하지만 이런 공격 마법들이 일그러지는 공간, 격투가 함께 어우러지면 너무 멋있는 액션 장면이 탄생합니다. 그걸 제일 잘 보여준 씬이 틸다와 캐실리우스와의 전투고요. 어, 여기서 또 틸다의 카리스마도 볼 수 있죠. 그런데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싸움 중간중간 나오는 개그적인 요소들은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특히 영혼끼리의 전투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장면인데요. 너무 과도한 웃음 포인트를 주려다 보니까 촌스럽기도 하고 B급 영화 같은 느낌도 들고 분위기가 확 깨는 느낌도 들었어요. 싸움 중간중간에 아직 미숙한 스트레인지의 특성을 이용해서 너무 경쾌한 분위기로 끌고 가려다 보니까 흐름이 끊기는 느낌도 받았고요. 뭐 제 성향이 조금 무겁고 진지한 걸 선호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이건 관객의 성향에 따라서 의견이 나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 그리고 닥터가 캐실리우스하고 비등하게 싸우다가 캐실리우스를 묶어버리고 대화를 나누는 건 너무 쉬운 연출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마치 둘이 억지로라도 대화를 시키려고 하는 조금 인위적인 느낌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장면은 제가 제일 마음에 안 들었던 두 번째 장면입니다.
자, 다음으로 배우하고 캐릭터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일단 닥터 스트레인지를 연기한 베네딕트 컴버배치. 이분은 뭐 마블이 괜히 개봉을 늦추면서까지 이분을 원했던 이유가 납득이 가요. 영화 초반에 말이죠. 실력은 대단하지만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캐릭터를 정말 잘 표현했어요. 그냥 어 재수없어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수술할 때는 익스트림 클로즈업으로 눈만 보이는데 눈빛만으로도 실력 있지만 오만한 의사라는 캐릭터를 그대로 연기하더라고요. 그리고 화려하지만 자신만의 실력을 맹신하는 성격도 잘 보여줬고요. 하지만 마법사로서의 스트레인지는 글쎄요. 오히려 의사보다 마법사 스트레인지에 대한 캐릭터 구축이 훨씬 중요한데
Brains and the wit to know how to play Doctor Strange.
And you are?
이 부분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Just Wong? Like Adele?
성격은 잘 드러내줬지만 가치관이나 세상을 보는 시각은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연기 자체는 훌륭했지만 이입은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왜 그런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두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첫 번째는 스트레인지가 마법사로 성장하는 과정에 상당 부분을 생략했어요. 그런데 생략 직후에 스트레인지가 처음 다 내려놓고 배울 때의 자세는 온데간데 없고 그 어떤 설명도 없이 오만한 캐릭터로 돌아간다는 거죠. 물론 배우는 속도하고 그가 가진 잠재력이 대단하다고 밑밥을 깔아두긴 했습니다만 이것만으론 영화적 기법이 뭔가 부족하죠. 두 번째는 틸다의 영생을 의심하기도 하고 저기요, 저는 손 고치러 왔지 전쟁하러 온 게 아니거든요 라던 스트레인지가 스승의 죽음 직후에 스트레인지의 마음가짐이 확 변해요. 실망한 모르도를 타이르기까지 하고 이젠 지구를 구하려고 자기 자신을 희생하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에인션트 원과 스트레인지의 대화에서 스트레인지를 갱생시킬 만큼 뼈있는 대화가 있었나 생각해봤지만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인물의 심정 변화를 납득하기 힘들고 이입하는데 조금 방해가 되는 요소가 되어버린 것 같네요. 스콧 감독님은 그 정도면 충분하다고 판단한 것 같은데 뭔가 팔십 년대 홍콩 영화에서 스승님의 원수를 갚는 철없는 주인공 느낌이 나기도 해요. 어, 그렇지만 깨진 시계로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캐릭터를 표현한 부분은 정말 좋았습니다. 리뷰엉이가 성공한 베네딕트와의 인터뷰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닥터 스트레인지의 아이템과 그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었는데 시계라는 의외의 대답이 나오니까 이게 뭘 말하는 건지 한참 고민했었거든요. 스포일러 때문에 자세히 말할 수는 없지만 영화를 보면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라고 했었는데 아 그런데 영화를 보니까 답이 나오더라고요. 시계는 물질이 풍족한 원래의 삶을 버리고 세상을 지키는 수호자로서 거듭나는 스트레인지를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물건인데 아 끝까지 저 시계는 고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정말로 안 고쳐서 좋았어요. 같이 영화 보러 간 제 동생도 이 의견은 완전히 일치하더라고요.
어, 다음으로 에인션트 원을 연기한 틸다 스윈튼입니다. 원작의 에인션트 원은 동양인 남성이었는데 백인 여성으로 캐릭터 설정이 확 바뀌었죠. 그래서 조금 연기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었을 텐데 틸다가 괜히 틸다가 아닙니다. 리뷰엉이가 성공한 틸다 스윈튼과의 인터뷰에서 에인션트 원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함에 있어서 어느 부분이 가장 어려웠는지 질문을 했었는데요. 에인션트 원은 신비롭고 여유있고 현명한, 그리고 냉혹하지만 한편으론 자상함도 가진 캐릭터다. 이런 다채로운 성격과 함께 에인션트 원의 인간적인 면과 캐릭터의 깊이를 표현하는 것이 가장 어려운 부분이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렇지만 틸다 스윈튼의 걱정과는 다르게 마지막에 닥터 스트레인지랑 대화하는 장면에서는 표정만으로 영원한 삶은 고통이라는 고민, 그리고 내면 깊숙한 곳을 보여주는데 감정을 격하게 표현하지 않아도 그 인물이 가진 깊이를 담아내버렸어요. 이건 정말 쉽지 않은 연기예요. 아, 이건 과연 틸다입니다. 부채를 만지작거리는 장면이나 눈 내리는 풍경을 바라보는 장면이나 캐실리우스 이후에 정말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분 죽은 거는 아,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 팔머는 왜 나왔죠? 싶을 정도로 그냥 닥스의 오만함도 받아주고 나중에 사과도 받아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했던 건지, 로맨스조차 이입하기 힘들 정도로 둘 간의 관계를 나타내기엔 시간도 거의 쓰지 않았고요. 서로의 감정을 이해시키기에도 너무 짧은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뭐 결론은 그냥 이분은 예뻤다. 끝. 모르도는 힘과 믿음, 차분함, 절제 등의 닥터 스트레인지하고 여러모로 반대되는 부분에 있는 인물입니다. 서로가 없는 부분을 채워가면서 함께 성장하는 그림을 그려나갈 것으로 기대했었는데 마지막에 악역이 되어버리니까 조금 아쉬웠어요. 물론 다음 영화에서 히어로 대 빌런으로 나오면 닥터 스트레인지의 대척점에 있는 인물이 스트레인지의 생각에 영향을 주는 부분이 나오겠죠. 도르마무는 불가항력의 우주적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그 강함의 규모하고 마법은 진짜 대박이에요. 그냥 도르마무는 한마디로 개간지. 예. 영화 엣지 오브 투모로우하고 상당히 흡사한 연출도 꽤 재미있었습니다. 뭔가 닥터 스트레인지는 토르 라그나로크 그리고 인피니티 워를 위해서 필요에 의해 개봉된 영화라는 느낌도 조금 있어요. 하지만 고몽의 케빈 파이기 인터뷰에서 닥터 스트레인지가 엠씨유에 합류해 왜 그렇게 중요한지에 대한 답변을 해줬으니까요. 고몽 채널에 가셔서 영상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포션캐스트의 양태영은 베네딕트로부터 촬영 중 특히 좋았던 점에 대해서 인터뷰했는데요. 포션캐스트 채널에 가시면 인터뷰 내용 보실 수 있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는 다른 단독 히어로 영화보다는 볼거리는 정말로 풍부합니다. 대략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그런 멋진 장면들이 많이 나오니까 화려한 영상미를 보고 싶다면 아이맥스로 이 영화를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런데 이런 멋진 장면들이 지나가면은 아이맥스가 큰 의미는 없을 거예요. 난 스토리도 중요한데 하시는 분들은 일반 영화관 가서 보세요. 어, 닥터 스트레인지 스포일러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말아주세요. 조만간 라이브형이라는 이름으로 생방송도 진행해보려고 하는데요. 조만간 라이브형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엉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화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